세월호 국정조사 이틀째 기관보고 대상은 해양수산부였습니다. 심재철 국정조사 특위위원장이 해경과 해수부에 대해서는 기관보고를 진도에서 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약속했지만 결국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어제 첫날 기관보고에 대한 유가족 측의 평가는 한마디로 낙제점이었습니다. 특히 기관보고 진행 중에 졸고 문제점 지적하는 유가족에게 막말을 퍼부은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에 대한 지적은 국정조사에 임하는 여당의 태도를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세월호 참사 취재하고 있는 윤이나 PD 연결해서 알아보죠. 윤 PD.
네, 윤이나입니다.
네, 오늘 해양수산부에 대한 기관 보고가 여의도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원래는 진도에서 하기로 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당초 심재철 위원장이 진도 실종자 가족들을 만나 진도에서 기관 보고를 받겠다고 말했지만 조원진 여당 간사의 반대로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국정조사 특위는 해양수산부와 한국선급, 한국해운조합 등을 대상으로 국회에서 기관보고를 받았습니다. 어제 자정까지도 기관보고 장소가 결정되지 않자 가족대책위와 실종자 가족들은 기관보고가 파행될 수도 있다는 우려로 인해 국회에서 기관보고하는 것을 수긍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조원진 여당 간사는 진도에서 기관보고를 받을 경우 취재진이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국민의 관심이 없어진다는 이유로 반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종자 가족 법률 대리인인 배의철 변호사는 오늘 오후 진도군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진도에서 기관보고를 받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비판하며 심재철 위원장과 여당 위원들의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내일 해양경찰청의 기관보고도 국회에서 진행됩니다.
조원진 간사께서 끝까지 반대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게 저희 가족들의 입장이었습니다. 결국 이 국정조사를 무산시킬 수는 없다. 파행으로 치닫게 할 수는 없다라는 뜻을 모으게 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눈물을 머금고 양보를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해서 저희들에게 알려왔습니다. 진도에 있는 실종자 가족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생사가 달릴 정도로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결국 이 실종자 가족들의 마음을 단 한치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세운 그런 기준에만 맞추려고 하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대단히 크게 유감인 것이고.
네, 사고 이후 줄곧 진도에 머물러온 이주영 해수부 장관, 복색도 그렇고요. 국회의원 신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동정 분위기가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오늘 어땠습니까?
여야 위원들은 질의에 앞서 사고 현장을 지켜온 이주영 해양수산부 장관의 수고의 뜻을 비쳤습니다. 하지만 해양수산부의 위기관리 체계가 엉망임을 지적하며 안전에 대해 안일하게 대처한 점을 비판했습니다. 김현미 야당 간사는 주무부처인 안전행정부 장관이 사고에 대한 보고를 받은 시간이 가장 늦다면서 사고 당일 8시 55분부터 해양수산부에 구조 요청이 들어왔지만 장관은 무려 34분이 지난 후에야 보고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보여준 사고 대응 태도는 위기관리 수습본부의 모습이 아니었다며 해수부는 정부 조직 개편을 맡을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새누리당 윤재옥 의원은 세월호는 처음부터 증설 허가부터 잘못됐다고 지적하며 해수부 담당 공무원이 뇌물을 받고 기준을 충족하지도 않는 세월호에 운송 허가를 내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해양수산부 종합상황실에서 낸 이 보고서에 따르면 2시간밖에 생존을 못한다고 돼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이 배 안에 생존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에 대한 판단을 내리고 수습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해수부는 72시간 동안 범대본이 할 건지 수습본부가 할 건지 범정부 부처가 할 건지에 대해서 오락가락 갈팡질팡하다가 겨우 4월 18일 날에야 사고체계가 일원화됐습니다.
네, 해운조합의 비리 그리고 청해진 해운과 한국선급의 유착 의혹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세월호가 복원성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한국선급이 증설 허가를 내준 것이 사고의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한국선급은 세월호의 증축과 과적 등의 문제를 알고도 안전심사에서 합격을 시켜줬다며 한국선급과 선사 간의 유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퇴직한 해수부 관료들이 요직을 맡아온 한국해운조합의 각종 비리에 대한 질책도 이어졌습니다.
한국선급 본부장 등이 2011년 추석 때 국토부 공무원에게 760만 원 상당의 상품권 및 식사 향응을 제공했고요. 올해 4월에도 해수부 직원에게 한국선급 법인카드를 직원 회식에 사용하도록 넘겨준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비리만 보더라도 한국선급 임직원들이 과연 제대로 된 사람들인가, 도덕성에 아주 큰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그리고 세월호 가족대책위가 국정조사를 모니터링하면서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 모니터링 결과가 나왔죠. 어땠습니까?
네, 가족대책위와 민간 전문가들로 구성된 국정조사 모니터링단은 국방장관 임식 참석을 이유로 단 3시간 동안만 국정조사에 자리했던 김관진 국방부 장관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세월호 사고에 대해 어느 정도 책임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은 다른 의원들의 질의 시간에 장시간 조는 모습을 보이고 국정조사 진행에 분통을 터뜨리는 유가족에게 내가 당신에게 말했냐, 경비는 뭐하냐고 말하는 등 조롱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조금 전 그 작은 화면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이완영 의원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고 박수현 군의 아버지께서 청와대에 우편으로 진정서를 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적어도 우리 아이가 언제 어떻게 왜 죽었고 누구의 과실과 직무유기로 죽었는지는 꼭 알아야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세월호의 마지막 15분이 담긴 동영상을 남긴 고 박수현 군의 아버지인 박종대 씨는 조속한 진상규명을 촉구하며 어제 청와대에 우편으로 진정서를 냈습니다. 박종대 씨는 조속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5월 19일 때처럼 대통령 담화문을 다시 발표하는 심정으로 이 사건이 공명정대하게 조기에 마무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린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TV 뉴스 윤이나입니다.